육 년 만에 변경되는 아이폰 십사 프로의 디자인과 미니 모델이 단종되고 새롭게 추가되는 육 점 칠 인치 아이폰 십사 맥스의 디자인을 다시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는 자료가 등장했습니다. 아이폰 십사 프로 punch hole의 cutout을 최초로 공개했던 시림프 애플 프로는 자신의 트위터를 통해 아이폰 십사 시리즈의 전면 글래스를 공개했습니다. 이는 작년 아이폰 십삼 시리즈 출시 전 맥루머스를 통해 공개되었던 아이폰 십삼의 전면 글래스와 같은 소스를 통해 나온 소식이라고 합니다. 아이폰 십사 시리즈는 총 네 가지 모델입니다. 좌측부터 육 점 칠 인치 모델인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 아이폰 십사 맥스, 육 점 일 인치 아이폰 십사 프로, 아이폰 십사입니다. 이미 알려진 대로 프로 라인업은 알약형 punch hole과 싱글 punch hole 두 개로 이루어진 dual punch hole이 적용되었고, 일반 라인업인 맥스와 아이폰 십사 모델은 아이폰 십삼에서 적용된 작아진 노치가 그대로 다시 재활용된 것이 확인 가능합니다. 단순하게 punch hole과 노치의 차이만 봐도 이번 아이폰 십사 시리즈는 일반 모델과 프로 모델의 차이가 많이 난다는 걸 알 수 있죠. 조금 더 자세하게 보자면 프로 모델은 수화부 스피커 높이가 낮아지면서 좌우로 넓어졌고, 전면 카메라의 위치가 프로 모델은 우측에, 일반 모델은 좌측에 위치합니다. 원래 기존 노치에서도 우측에 있었는데 아이폰 십삼에서 노치의 사이즈가 작아지면서 좌측에 배치됐었죠. 아이폰 십사 프로에서 다시 우측으로 위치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번 아이폰 십사 프로에서 기대가 큰 점 중 하나로 베젤 사이즈가 일반 모델보다 프로 모델이 더 얇은 것이 확인 가능합니다. 다음으로는 이번 전면 글래스 이미지에서 확실하진 않으나 확인되는 것으로 아이폰 십사 프로 모델의 punch hole과 아이폰 십사의 노치를 보면 아이폰 십사 프로의 punch hole이 노치보다 더 낮은 위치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아이폰 십사 프로의 전체 길이가 아이폰 십사보다 조금 더 긴 것이 확인됩니다. punch hole의 위치가 낮아져 컨텐츠 노출 영역의 비율을 유지하기 위해서 전체 세로 길이가 더 길어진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다만 이번 사진이 동일 선상으로 보이긴 하지만 찍힌 각도에 따라 길어 보이는 것일 수도 있기 때문에 세로 길이의 변경 유무는 조금 더 확인이 필요해 보입니다. 이번 아이폰 십사 시리즈의 전면 글래스, 이미 알려졌던 사항들이 대부분인데 저번 아이폰 십삼 시리즈의 전면 글래스처럼 이 글래스가 실제 아이폰 십사의 글래스라면 가장 중요한 것은 punch hole의 크기가 어느 정도일지 가늠이 된다는 겁니다. 육 점 칠 인치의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에선 punch hole이 크게 어색하게 느껴지진 않으나 역시나 예상했던 대로 육 점 일 인치의 아이폰 십사 프로에선 punch hole의 크기가 꽤 크게 다가올 것 같습니다. 또한 확실하진 않으나 punch hole의 배치가 노치보다 좀 더 낮은 위치에 배치되면서 전체 세로 길이가 늘어났다는 것도 상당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과연 이 punch hole이 실제 디자인으로 적용됐을 때는 어떤 느낌일지, 지금으로선 노치에서 벗어났다는 기대감과 크기가 큰 punch hole로 인한 걱정이 공존되네요. 암호화폐 채굴로 인한 그래픽카드의 끝없는 가격 상승에 한 줄기 빛이 될 줄 알았던 인텔의 외장 그래픽 칩셋 아크 알케미스트는 각국의 암호화폐 채굴 규제와 수익 악화로 인해 그래픽카드의 가격 정상화가 이루어지고 있는 지금까지도 노트북용은 출시되었으나 데스크탑용은 출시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언제쯤 시장에 출시된 아크 알케미스트를 만나볼 수 있을까요? 인텔의 씨이오 팻 겔싱어는 아크 알케미스트의 출시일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팻 겔싱어는 투자자들에게 우리는 모바일 그래픽 칩셋을 출시했고 데스크톱용 그래픽카드는 이 분기 내에 출시될 것이다.
또한 올해가 지나면서 우리는 더 많은 그래픽 칩셋을 가지게 될 것이며 제품 라인업을 채울 것이다 라고 언급했습니다. 이 분기라는 표현을 보아 유월에 출시될 거라 예상됩니다. 사실 아크 알케미스트는 우리의 기대와는 다르게 너무나도 늦었습니다. 상위 라인이 엔비디아의 삼공칠공 티아이와 비슷한 성능을 가진 것으로 알려졌는데 이미 상위 라인 그래픽 카드들은 가격 정상화가 거의 완료된 시점이기 때문에 출시가가 낮게 책정되지 않는 이상 아크 알케미스트는 다음 세대에서 경쟁력을 갖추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아이폰 십사 시리즈와 인텔 그래픽카드에 대해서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알비였습니다.